사랑하니까 그거 이해되나요?
오빠, 밥 먹을래? 이렇게 잠깐 카톡이 왔어요. <laughs> 네.
김밥 정도는?
아, 김밥?
네.
사하
서하, 안녕하세요, 이희입니다.
샤니입니다.
저희가 이제 오늘은 연애 상담소를 오픈했는데요. 여러 가지 연애 고민들을 저희가 받은 다음에 저희의 경험
저희가 이제 자칭 연애 박사니까 저희의 이제 이런 풍부한 <laughs> 연애담을 삼아서 여러분들께 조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험? 네, 그러면 첫 번째 사연으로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몇 개월 전에 카페에서 어떤 여자분이 공부하고 있는 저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며 당돌하게 번호를 물어봤어요.
음,
큰 키와 세련된 외모, 제 이상형과도 비슷해 저희는 연인관계로 급속도로 발전했습니다. 제 여자친구는 저보다 네 살 많고 회사에서도 꽤 직급이 높은 커리어 우먼입니다.
음,
멋진 여자친구가 자랑스럽지만 문제는 이겁니다. 제가 입는 옷, 가방, 신발까지 다 본인 스타일이 아니라고 하면서 본인이 사다 준 것만 입으라고 합니다.
음,
또 저는 떡볶이 맛집 데이트, 오락실 같은 소소한 데이트를 좋아하는데 그건 너무 초딩 데이트 같다며 철 좀 들라고 하면서 호캉스만 고집합니다.
음.
물론 저에게 좋은 것만 해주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점점 제가 너무 나이값 못하는 것 같은 생각만 드네요. 제가 이상한가요? 네 살 더 많고 하면은 나보다 낫다, 좀 능력이 있다?
그쵸.
그런 생각은 자연스럽게 들 것 같아요.
음. 그
왜냐면 좋은 직장도 다니고.
일단 저는 이 여자친구분이 남자친구를 조금 덜 사랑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왜 그러냐면 이 여자친구가 만약에 남자친구를 진정으로 이제 사랑하고 아껴준다면 이런 모습까지 다 예뻐해 줄 것 같아요. 근, 그쵸?
아, 옷 입는 그런 거나.
옷이나 뭐 이런 식성이라든지 이런 모든 면을 다 좋아해 줄 것 같은데 그게 지금 아니잖아요.
음,
옷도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입혀주고 싶고 먹는 것도 아, 너 입맛 너무 초딩 입맛이야. 내가 먹는 걸 해야 돼.
음.
내가 하는 데이트 해야 돼. 라고 하는 걸 보면은 여자친구분이 남자친구를 조금 덜 배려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셔니는 남자친구가 옷을 아무렇게나 입어도 괜찮나요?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제 남자친구잖아요?
네.
그러면은 어느 정도 <laughs> 네.
중절모, 중절모 쓰고 갈치 양복 괜찮아요?
음,
사랑하니까 그거 이해되나요?
만약에 그렇게 나온다고 하면 그렇게 나온다고 하면 어, 말은 한마디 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나온다고? 네. 아, 뭐라고
뭐 예를 들면 인스타그램에 뭐 옷 잘 입는 남자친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게시물? 약간 그런 거 그쵸?
태그 이렇게 해가지고.
태그해가지고 뭐 이런 거 예쁘다 그지? 약간 이렇게 한다든지.
음, 근데 그렇게 했는데 보통 알아듣지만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쵸. 그쵸. 아무리 그렇게 조금 제 스타일에 안 맞아도 직설적으로 말은 못할 것 같아요.
아, 절대로?
네, 그냥 상대방 기분이 상할 걸 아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난 이런 데이트가 좋다 하면서 나, 나는 떡볶이 먹는 게 좋은데 이런 말을 하는 나를 좀 잘못된 걸로, 아, 떡볶이 먹고 싶다 하면 좀 그런가?
음, 음, 그쵸?
말하기 전에 생각부터 하게 되는, 그렇게 점점 만드는 게 가스라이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쵸. 근데 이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뭔가 그래도 대- 연인이라는 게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관계인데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이런 자기 주장이 한마디로 없어지는 거잖아요.
음.
연애를 하다 보면. 그래서 이런 사연의 경우에는 여자친구가 남자친구를 조금 억압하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해 라고 명령을 하기보다는 조금 남자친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또 남자친구도 너무 그렇게 자책을 하시지 말고 어, 아, 내 원래 스타일은 이거고 이 모습까지도 여자친구가 사랑을 해줘야 된다. 이런 자존감도 지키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난 나다.
그쵸?
사연, 남친 생기더니 다시 접근하는 전 썸남.
음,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제가 올해 초부터 중반까지 썸을 타던 오빠가 있었어요. 근데 뭔가 양쪽 다 썸 정도의 관계만 유지하고 그 이상의 노력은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점점 연락도 뜸해지고 친한 오빠 동생 사이로 남는 건가 싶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 보니 저도 흥미가 떨어지고 애매한 건 싫어서 연락을 끊었어요.
음,
시간이 좀 지나고 저를 좋아하던 남사친이 고백을 해서 사귀게 됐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오빠로부터 남자친구 생긴다는 연락이 왔어요.
음,
그래서 그렇다고 대답하며 연락을 하게 됐는데 만나자는 약속도 잡고 사소한 선물도 사주면서 다시 썸을 타는 듯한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오히려 지난번에 썸 탈 때보다 더 적극적으로 말이에요.
음.
솔직하게 말하자면 저는 약간 흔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남자친구와는 사귄 지 두 달 정도 됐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썸남이 잘못했네요. 그죠?
아, 그죠. 이거는 백 번이, 백 번 잘못한 거죠.
그렇죠. 어떻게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런 여자한테 이렇게 다시 접근을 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십 대 초반 여성분이라고 했으니까 제 나이대인데 흔들리시면 안 돼요.
음.
흔들리지 말고 현 남자친구에 집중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뭔가 썸이 깨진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연락이 안 됐다든지, 그 중에서도 이제 애매한 게 싫어서 썸을 연락을 끊으셨다고 했잖아요. 그럼 뭔가 그때 약간 당당한 마음을 가지고 조금 자신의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 썸남의 그 심리는 제가 보기엔 그냥 내가 사귀기는 싫고 딴 남자 만나는 것도 싫고 그냥 이대로 어장에 가둬두려는 나쁜 속셈 같거든요.
음, 그쵸. 음, 그니까요.
아, 뭔가 사귈 것 같다 하니까 갑자기 연락 뜸하게 하고 점점 끊다가 남친 생기니까 아, 뭐야, 얘 나를 잊었나 싶어가지고 갑자기 또 적극적으로 하고, 진짜 사람 마음 약간 가지고 노는 나쁜 사람 같고요.
음, 그쵸. 음, 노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흔들린다. 흔들리는 건 어쩔 수 없는데 그때마다 아까 셔니가 얘기한 것처럼 아까 그 전에 그 썸난 거에 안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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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네.
만약에 이 썸녀가 외적 내적 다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고
이상형이에요. 이 이상형. 그런 이상형이 다시 접근했어요.
어떻게 다가와요?
오빠, 밥 먹을래? 이렇게 잠깐 카톡이 왔어요.
김밥 정도는?
아, 김밥?
예.
어, 빨리 먹을 수 있는.
빨리 먹을 수 있는 패스트푸드까지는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빨리 먹고.
음, 그럼 일단 만나긴 하겠다?
네, 네. <laughs> 근데 어차피 만나서 그냥 아, 나 지금 잘 연애하고 있다.
네. 그쵸.
미안한데 너랑은 이제 연락할 마음 없다.
음,
끝내려고 나간 자리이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음, 그쵸. 잘라낼 수 있으니까.
만약에 만나러 갔어요.
네. 네.
간 건 남자친구한테 말할 거예요? 지금 남자친구한테?
어, 전 썸남이 연락을 한 걸 알고 있다면 말을 해요.
알고 있다면?
네, 알고 있다면. 근데 모른다면, 어, 제 선에서 최대한 해결하라고 하지 않을까.
모른다면? 아, 만나러 가는 것 자체를 숨기는 거예요? 아니면 만나러 가는 사람이 전 썸남인 걸 숨기는 거예요?
만나러 가는 것 자체를 숨기는 거죠. 그냥 제 선에서 깔끔하게 처리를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아, 그냥 지- 집에서 자고 있는 척 하면서 그냥 밥 먹고 갔다고 그런 거예요?
근데도 그건 아니고 그냥 뭐 친구 만나러 가겠다 하고 살짝 이제 선의의 거짓말, 하얀 거짓말.
그러면. 아, 근데 그 촉이란 게 있잖아요, 또. 뭔가 갑자기 친구 만나러 가겠다 했는데 수상해서 혹시 남자야, 여자야?
아,
그러면 그때는 여자라고 할 거예요?
그쵸. 아, 그때는 그쵸. 그때는 일단 선의의 거짓말 해요.
<laughs> 아, 네.
여자라고 하고 이제 그래도 전 썸남이 계속 막 이렇게 치근덕댄다. 그러면 그때는 그냥 다 털어놓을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해서 만났는데 안 끊긴다. 연락이 계속 안 끊긴다.
아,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그냥 저는 솔직하게 물어볼 것 같아요.
오, 근데 좀 그럼 엄청 화날 것 같은데. 일단 몰래 만난 거 그거부터 화나고 그 다음에는 연락을 본인이 끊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면 차단이나 이런 좋은 기능들이 있잖아요.
음, 네. 네. 음. 아, 그쵸.
근데 자꾸 연락이 안 끊긴다 하면은 답답하고 몰래 간 거 화나고 막 더 화날 것 같은데.
그쵸. 음. 차단, 차단이 좋네요. 그냥 차단하세요, 여자친구분.
<laughs> 아, 차단?
여자친구분 이제 더 이상 만약에 얘기가 길어진다. 그러면은 바로 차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좋은 답이 있네요. 차단.
그쵸. 저희가 이제 연애, 자칭 연애 박사로서 해결책은 차단이다. 인생에서 그냥 지우세요. 전 썸남은 없었던 사람으로 하고, 한 남자친구분과 좋은 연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좋은 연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연을 들어봤는데요. 어우, 진짜 힘드네요. 내 입장에서 생각해보니까 감정이입돼가지고 더 화나고 막 더 감정 북받치고 하는데, 아, 어쨌든 저희가 좋은 답을 드렸는지 궁금하네요.
그쵸. 그쵸. 음.
아무쪼록. 네.
맞아요. 저희가 드린 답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달기, 알람 설정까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사바!
서바.